우리는 계좌이체한 것이 증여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국세청은 자꾸 증여라고 하는 상황입니다. 서로의 생각이 다른 상태죠. 증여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입증해야 되는 문제가 남아있는데요. 국세청이 우리한테 증여라는 것을 입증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 우리가 증여가 아니라는 것을 설명을 잘해야 될까요? 다시 말하면 증여에 대한 입증은 누가 해야 될까요? 세금 줄이는데 진심 비더리치 세무사 김국현입니다. 최근 증여세와 상속세 세무조사 몇 개 대응하고 있는데요. 다행히도 이번에 거의 다 잘 마무리됐습니다. 상속세는 부동산에 대해서도 검증을 하는데 대부분 계좌이체 내역에 대해서 설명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 이 계좌이체 내역에 대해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이번에도 조사를 하면서 느낀 건데 실제 상황을 잘 설명을 하면 국세청 조사관 반장님들도 이해를 잘 해주더라고요. 오히려 억지로 꾸미려고 하거나 거짓말로 말을 하면 다 들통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상황을 잘 설명하고 세법에 대해서도 잘 설명을 드리면 해결이 되더라고요. 최근에 실제로 세무조사할 때 계좌이체 한 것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실제 상황을 얼마나 잘 설명할 수 있는지가 참 중요합니다. 계좌이체라는 게 세법적인 것도 중요한데 이 상황 설명이 아주 중요하거든요. 이 계좌이체를 왜 했는지, 돌려받았다면 왜 돌려받았는지 이런 설명을 좀 해줘야 됩니다. 생활비를 인출해서 대부분 사용을 했는데 왜 카드를 안 쓰고 굳이 현금으로 썼는지 설명을 하면 좋겠죠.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두 번째로 차용증 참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전에 한 5년 전만 해도 차용증 쓰고 이런 거 별로 없었는데 최근에는 차용증 쓰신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차용증 작성하는 것, 원금 상환, 이자에 대해서 역시 또 자세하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역시 이때도 상황이 중요한데 왜 돈을 빌렸는지 이런 설명을 또 잘해야 됩니다. 실제로는 증여인데 차용증 써서 빌려준 척 이렇게 쓴 게 아닌지 의심을 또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계좌이체 리스크 줄이기 전에 차분하게 생각해 볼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우리는 계좌이체 한 것이 증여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국세청은 자꾸 증여라고 하는 상황입니다. 서로의 생각이 다른 상태죠. 증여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입증해야 되는 문제가 남아있는데요. 국세청이 우리한테 증여라는 것을 입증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 우리가 증여가 아니라는 것을 설명을 잘해야 될까요? 다시 말하면 증여에 대한 입증은 누가 해야 될까요? 계좌이체를 한 우리가 증여가 아니라는 것을 국세청이 입증을 해야 될 수도 있겠죠. 반대로 국세청이 계좌이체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니까 이 계좌이체가 증여라는 것을 입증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국세청이 뭐라고 하는 상황이니까 국세청이 증여라는 것을 입증하고 과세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국세청이 이 과세를 할 거를 우린 막아야 되잖아요. 국세청은 세금을 부과하려고 하고 증여라고 판단을 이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우리가 증여가 아니라는 것을 적극적으로 입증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상황 설명을 드리면 국세청은 증여라고 생각을 이미 한 거고 우리는 아니라는 것을 적극적으로 설명을 해내야 됩니다. 나름 국세청이 기회를 준다는 거죠. 기회를 주는 거긴 한데 기분이 별로 좋진 않죠. 자꾸 의심을 사고 오해를 사고 세금을 부과한다고 하니까요. 당장 이 증여가 아니라는 것을 입증을 할 수 없으면 세금 폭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급한 건 당장 국세청이 아니라 우리입니다. 그러면 계좌이체 내역을 보여주면서 이게 뭐냐고 증여가 아니냐고 설명을 해보라고 하면 100명 중 99명은 빌렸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100명 중에 100명은 아마 빌렸다고 얘기할 겁니다. 가족 간에 이체를 했는데 딱히 떠오르는 말이 없거든요. 좋은 핑계거리가 없는 거죠. 그냥 좀 보태줬다고 얘기하고 싶은데 그렇게 되면 증여가 되니까요. 빌렸다고 이야기하면 이제 국세청은 줄줄이 질문을 하겠죠. 차용증은 있냐? 차용증 있으면 보여달라. 이자는 얼마였냐? 원금은 언제 갚을 거냐? 뭐 등등 이런 질문이 이어질 겁니다. 차용증 관련해서는 자세하게 설명한 거 있으니까 꼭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계좌 이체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적극적으로 설명을 할지 잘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잘 설명하는 방법은 왜 빌렸는지 이런 상황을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면서 세법 적용을 잘 하는 거겠죠. 그리고 조사가 나오면 저 같은 세무사가 대응을 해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꼭 증여 전문 세무사와 상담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입증 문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